자, 오늘 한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자녀됨이 또한 우리에게 어떤 책임을 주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세상이라는 이미지를 떠올리면 좀 어떻습니까? 밝고 희망적인 그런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면 어둡고 칙칙하고 암울하고 이런 느낌이 드시나요? <laughs> 이런 이미지 띄워놓고 묻다니. <laughs> 네, <laughs> 맞아요. 때로는 좋은 일들이 기사로 또 뉴스로 보도되기도 하는데요. 대체적으로 매체는 힘든 이야기, 어려운 이야기, 또 무서운 이야기들을 보도하죠. 정치, 경제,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많은 문제들 중 한 가지 또 우리 사회를 아프게 하고 황폐하게 하는 그런 사회적 이슈 또 문제들이 있는데요. 바로 개인주의입니다. 개인주의. 이런 류의 메시지를 목사님이 중등부에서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그러나 거듭 반복하고 반복해도 모자라지 않다. 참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는 개인주의에 물들어 있습니다. 어쩌면 개인주의를 넘어서서 이기주의로 넘어가는 과정일지도 몰라요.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얼마나 이 사회가 개인주의화되었냐면요, 목사님이 살아가던 시대랑 여러분이 살아가던 시대에 또 이미 차이가 나요. 목사님 때는 친구 이러면 개념이 좀 달랐거든요. 좀 더 넓었어요, 지금보다. 이를테면 같은 아파트, 같은 동네 사는 또래 아이들은 다 친구라고 느꼈어요, 실제로. 내가 친구로 생각했고 그들도 나를 친구로 생각하고, 또 같은 학교 다니고 같은 반이면 다 친구라고 생각했죠. 나도 그들을 친구로, 그들도 나를 친구로 생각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어떻습니까? 혹시 진짜 다른가요? 같은 아파트에 살거나 또 같은 학교 같은 반이어도 나랑 별로 관계가 없으면 친구가 아니라고 느끼시곤 합니까? 네, 그렇대요. 친구가 아니라고 느끼는 걸 넘어서서 사람이 아닌 것처럼, 그냥 풍경처럼 이렇게 느끼는 지경까지 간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개학한 지가 한 달 좀 안 됐죠? 네, 한 달이 다 돼가는데 여러분 반에서 아직 한 번도 인사 안 해본 친구 있죠? 한 번도 말 안 걸어본 친구 있죠? 네, 있어요, 있어요. 근데 목사님 때는 달랐다는 거예요. 목사님 때는 그래도 잘 안 친해도 그래도 인사는 하고 그래도 같은 반 친구 이렇게 생각했다고. 근데 요즘은 아니에요. 왜 그런지 알아요? 개인주의가 가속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모르는 새 여러분이 이미 개인주의에 다 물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도 개인주의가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만 사회 가운데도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곤 해요. 고독사. 고독사가 뭐죠? 인간관계가 완전히 끊어져서 혼자 살다가 혼자 죽게 되었어요. 근데 그마저도 이 죽은 이 분을 한참 뒤에나 발견하는 거예요. 왜? 아무도 이 사람에게 관심도 없고 말 걸어주지 않고 사회적인 연결이 없으니까요. 네, 이것도 고독사도 이 사회의 개인주의로 인해 일어나는 문제 중 하나죠. 또 우리 정신 건강에도 이 개인주의는 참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요. 소아 우울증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우울증이 어른들에게만 있는 게 아니래요. 어린 아이들, 청소년들에게도 우울증이 심한데 최근 5년 사이에 급격한 폭으로 이 소아 우울증이 늘어났습니다. 왜일까요? 네, 이 개인주의가 팽배해졌기 때문에 사회적인 연대가 약해져서 하루에 단 한 사람의 손길, 하루가 뭡니까? 이 한 달에 자기가 살아가는 최근 이 기간 동안 사람의 손길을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변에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학교나 학원에, 또 여러분 생활 반경에 그런 친구들이 있죠. 있어요. 이만큼 개인주의는 고독사, 정신건강 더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심각한 사회 이슈이고요. 많은 아픔을 낳고요. 많은 상처를 낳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과 정반대되는 모습이에요. 조금씩 조금씩 세상을 파괴하는 것이 바로 개인주의입니다. 사탄의 전략이에요. 이렇게 아픔으로, 낭망으로 계속해서 가속화된 이 사회를 다시 회복하고 다시 정상화하는데 유일한 딱 한 가지 소망이 있어요. 딱 한 가지 소망. 바로 여러분 손을 가슴에 얹고 한번 두드려 보십시오. 바로 나, 우리 그리스도인들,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 유일한 소망이에요. 가속화된 이 개인주의와 이기주의 사회 가운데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사랑의 나라로 이 세상을 회복시키는 유일한 소망. 오늘 말씀인 빌립보서는 그러한 세상 가운데, 그러한 개인주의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가 각자의 자리에서 가장 작은 일부터 시작할 때 이 세상은 변할 거야. 영혼이 살아날 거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떤 책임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 빌립보서 1장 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 다 같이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아멘. 네, 1절에서 볼 수 있듯이 빌립보서는요, 누가 누구에게 쓴 무엇입니까? 바울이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에게 쓴 편지죠. 네, 이건 편지예요, 편지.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편지였어요. 근데 특별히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쓴 편지라고 해서 옥중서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바울의 편지에는 두드러지는 메시지가 있어요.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던 거예요. 첫 번째, 바울은 고맙다, 칭찬해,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선교를 다닐 때 정말 적극적으로 전폭적인 지원과 헌신과 섬김을 베풀어 주었던 교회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 빌립보서를 쭉 보면요, 칭찬하는 내용, 감사의 마음 표현하는 내용들이 많아요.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죠. 한 가지 더 바울이 이 빌립보서를 통해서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너희 회복해야 돼. 교회를 향해서 너희 회복해야 돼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회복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빌립보 교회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관계 문제. 관계 문제. 성도들 사이에 관계적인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특별히 4장 2절에 나오는데 실명이 거론돼요. 유오디아 그리고 순두게라는 사람이 이렇게 관계가 너무나 좋지 않았나 봐요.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 이 두 사람의, 이 두 여인에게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 몰라요. <laughs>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목사님이 대략적으로 유추해 보건대 뭐 똑같죠. 인간관계 문제라는 게 다 똑같아요. 처음에는 사소한 의견 차이로 트러블이 있다가 점점점 서로를 미워하고 싸우다가 종래는 어떻게 되는 줄 압니까? 무관심으로 일관하죠. 서로를 아예 자기의 삶에서 배제시켜 버립니다. 인간관계 갈등의 끝은 항상 이거예요. 항상 무관심입니다. 대표적으로 유오디아랑 순두게를 언급하고 있지만 왜 그들뿐만이겠어요? 이 빌립보 교회에는 군데군데 여러 가지 관계 문제, 그리고 결국에 그 관계 문제가 무관심까지 간 지경에 놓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교회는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너무나 많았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편지를 통해 너희 이러한 모습들 하나님의 나라답지 않아, 회복해야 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관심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목사님이 가끔씩 이 결혼 생활의 교과서처럼 보는 <laughs> 예능이 있는데요. 오은영 박사님의 결혼지옥 이런 가끔씩 보곤 그래요. 그거 보면 어떤 마음 드냐면 잘해야겠다, 잘 살아야겠다, 우리 아내에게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거기서 오은영 박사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떤 막 서로 싸우는 부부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도 이 두 부부는 싸울지언정 소통을 한다. 서로를 향해서 바라보고 있다. 그래서 가능성이 있다 이래요. 근데 진짜 위험한 부부는 이런 부부래요. 그냥 서로 무관심한 그런 상태, 서로를 아예 자기 인생에서 배제시켜버린 그런 부부들은 가능성이 없대요. 그만큼 무관심이 무서운 거다. 여러분은 뭐 공감을 못 하시겠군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공감을 할 수 있는 지점이 있어요. 내가 SNS에 막 틱톡 같은데 챌린지 올렸어. 아니면 게시물 같은 거 올렸어. 내가 맛있는 거 먹었다 스토리 올렸어. 아무도 댓글 안 달고 아무도 좋아요 안 누르고 아무도 조회도 안 해요. 잔인하죠. <laughs> 무관심이 사실은 더 잔인하고 무서운 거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빌립보 교회는 서로를 그저 사람도 아니게 보는 무관심한 이런 이기주의와 개인주의가 넘치고 있었다. 이 교회를 좀먹고 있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이 교회가 다시 회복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답게 회복될 수 있을까요? 그것을 사도 바울은 이제 해결책으로 오늘 편지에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한번 3절과 4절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 3절과 4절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사도 바울의 해결책은 이거였어요. 생각 그리고 간구. 이들을 향해 손을 내밀고 있는 것입니다. 얘들아, 내가 너희를 생각하고 있잖니. 내가 너희를 위해 기도하고 있잖니. 이렇게 사랑의 마음으로 손을 내밀고 있는 거예요. 무관심으로 얼어버린 이 교회를 향해 따뜻한 관심의 손길을 사도 바울은 지금 편지를 통해 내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람은요, 아무리 어둡고 아무리 고독한 순간이라도 빛 한 줄기, 사람의 따뜻한 손, 한 손만 있어도 회복되는 존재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어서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 사랑과 관심의 손길은 사실 내 것이 아니야. 사실은 그분의 것이야. 6절 한 번 더 앞에 보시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네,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분이 주신 이 사랑으로 내가 하는 거야. 결국 사도 바울의 이 기도와 또 그들을 생각하는 마음, 이 관심의 진짜 주인은 예수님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죄로 인해 죽을 우리에게 무관심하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주셨잖니. 내가 그 사랑을 받았고 너희도 그 사랑을 받은 자 아니니 내가 이 마음으로 너에게 손을 내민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무관심으로 굳어버린 공동체, 점점점 황폐해져가는 공동체, 이 공동체와 이 영혼들을 살리는 유일한 길은 관심으로 서로 손 내미는 거였어요. 근데 그것만이 끝이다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사도 바울은 한 가지 더 숙제가 있다 얘기합니다. 빌립보서 2장 4절인데요. 목사님 읽어볼게요. 각각 자기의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뭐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내가 너에게 사랑의 관심, 손을 내민다. 너희도 이 손을 받았다면 서로 손을 내밀며 서로의 일을 돌아보는 관심을 서로 표현해라. 공식화하면 이렇습니다. 자, 먼저 예수님이 바울에게 손을 내미셨어요. 그 사랑으로. 바울은 그 사랑으로 또 빌립보 교회에게 손을 내밉니다. 그리고 명령하죠. 너희 예수님의 사랑 경험했지? 내가 손 내미는 거 경험했지? 그렇다면 너희도 서로서로 손을 내밀어야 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렇게 점점 더 낭망해가는 한 영혼을 세우는 유일한 방법, 무너져가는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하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손을 내미는 것, 서로 손을 내미는 것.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받은 자라면 이런 책임이 여러분들에게 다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이에요. 여러분들에게 그런 책임이 있어요. 네, 아까도 한번 질문했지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외로운 친구들 참 많죠. 네. 한 번도 나랑 대화해보지 않았고 또 다른 친구들도 걔랑 대화하지 않아. 혼자 지내는 것 같고 막 외로워 보이고 소외된 친구들 많아요. 생각보다 진짜 그런 애들 많아요. 어쩌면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일 수도 있고요. 그런 우리를 살리는 것, 그런 우리 공동체를 살리고 이 세상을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하는 것은 관심과 사랑입니다. 관심과 사랑. 여러분, 그런 관심과 사랑을 이웃에게, 친구에게, 또 공동체에게 내밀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자, 중요한 건 실천이죠. 네, 머릿속으로만 하는 건 다 의미가 없어요. 실천하는 삶. 자, 어떻게 실천해 볼까요? 우리가 예수님의 그 마음을 가득 품고 어떻게 이제 실천하는 삶을 살아볼까?
목사님 생각에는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잘 이렇게 만나지 않는 친구들 있죠? 그 친구들을 위해서 생각하고 또 기도해 주는 거예요. 바울이 그랬듯이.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고 기도해 줬잖아요. 근데 잘 보세요. 바울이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알게 되었습니까? 어떻게 그 손 내밈을 받게 되었습니까? 편지를 썼죠. 편지. 그래요. 표현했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냥 생각만 하고 기도만 했으면 뭐 그것 자체로 의미가 있지만 빌립보 교회는 절대 몰랐을 거예요. 바울이 자기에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손 내밀고 있다는 것. 편지를 써서 얘기하잖아요. 내가 너희를 생각한다. 내가 너희를 위해 기도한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먼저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 소외된 친구들을 위해서 생각과 관심과 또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근데 거기서만 멈추는 게 아니죠. 표현을 해야 돼요. 표현해야 돼요. 그 방법이 바로 목사님의 연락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친구에게 한번 카톡 DM 보내보세요. 오랜만에 생각나서 잘 지내고 있지? 이 연락 한 통이 그 친구 살릴 거예요. 이 연락 한 통이 공동체를 살릴 거예요. 또 연락이 좀 부담스럽고 부끄럽다 그러면 만났을 때 있잖아요. 학교에서 친구들 만나고 학원에서 친구들 만나잖아요. 평소 같으면 나 쟤랑 안 친한데 쟤 내 친구 아닌데 지나갔을지 몰라도 이제부터는 한번 실천해보는 거예요. 어색하지만 안녕 <laughs> 안녕, 우리 같은 반인데 처음 인사하지? 안녕. 할 수 있습니까? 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자, 연습, 연습. 자, 옆에 있는 친구를 한번 바라보세요. 지금 네, 옆에 앉은 친구를 바라보시고요. 자, 한번 인사를 해보겠습니다. 안녕. 우리 처음 인사해보는 것 같아. 안녕. 자, 뒤에 있는 친구들한테도 자, 뒤에 돌아보시고 인사하세요. 자, 빨리. 안녕. 우리 중등부 1년 같이 지냈는데 처음 인사하네. 안녕. <laughs> 네. 오, 멋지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공동체는, 우리 중등부 공동체는 이 순간부터 하나님께로 한 발자국 더 나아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요. 이렇게 우리가 작은 실천, 작은 손 내밈으로 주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다고요. 목사님이 주보의 오른쪽에 빈칸을 쭉 그어놨어요. 여기 뭐 하는 칸일까요? 연락하는 거, 또 만나면 인사 잘하는 거, 이런 것들 목사님의 생각이고요. 여러분의 생각도 있겠죠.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을 내 이웃들, 친구들에게 손 내밀 수 있을까? 내가 생각하는 나의 실천은 무엇일까? 한번 적어보라는 차원에서 줄을 그어놨는데요. 시간을 짧게 드리겠습니다. 네, 시간 한 짧게 드릴 테니까 한번 적어보세요. 자, 지금 시작! 적어보세요. 연락하는 거, 뭐 DM 보내는 거 말고도, 또 만났을 때 어색하지만 인사하는 거 말고도 나는 어떻게 내가 받은 이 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 그냥 하라고 하면 안 할 테니까, 자, 끝나고 목사님에게 제출해주는 사람들 혹은 사진으로 찍어서 목사님한테 보내주는 사람들은 목사님이 100%의 확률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생각해야 잘 실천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외로운 친구들, 내 소외된 친구들에게 나는 어떤 방법으로 손 내밀 수 있을까? 네, 한번 마무리해 주시고, 자, 그래요 여러분, 우리의 정말 작은 이 행동 하나가, 손 내미는 행위 하나가 영혼을 살립니다. 공동체를 살리고요, 황폐해져가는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연약하지만 우리가 받은 이 예수님의 사랑이 있기에 우리 할 수 있습니다. 나를 무관심하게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십자가 지시기까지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날 사랑하신 그 주님의 사랑, 여러분 오늘부터 손 내미시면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시켜 가기를 축복해요. 네, 목사님의 한마디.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서로 손을 내밀자. 아멘.